오늘 본문 시편 팔십이 편은 사회의 재판장들과 리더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힘없고 약한 자들을 불의하게 대하는 재판장을 향한 하나님의 책망의 메시지가 주를 이룹니다. 먼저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기에 앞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 선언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일 절에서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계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들이 무엇을 의미할까? 학자들은 크게 두 가지로 해석합니다. 첫째, 여기서 말하는 신들이 말 그대로 천사들이라는 해석입니다. 하나님은 천상에서 천사들을 소집하여 모임, 즉 회의를 가지시는데요. 그것은 이 땅에 대한 심판과 구원 계획에 관한 회의와 명령을 위한 모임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많은 구약 성경에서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일 절을 하나님이 천사들과의 모임 가운데 서 계신다라고 해석한다면 하나님은 이 땅에서 재판하며 사람들을 다스리는 그 리더들을 다 감찰하고 계시고 그들에 대한 심판을 천사들과 함께 준비하고 계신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두 번째 해석은요, 여기 있는 신들을 사회의 리더들, 즉 불의한 재판장이나 나라의 왕들로 보는 것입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요, 나라의 왕이나 리더들을 신의 대리자로 여겼기 때문에 그들을 신이나 신적인 존재라 부르곤 했습니다. 그렇다면 일 절에서 신들을 불의한 재판장들이나 불의한 왕들, 불의한 리더들로 해석할 경우에 하나님은 눈에 보이진 않으시지만 늘 그 불의한 리더들 사이에 서 계시고 그들을 살펴보고 계시며 그들의 불의와 잘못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할 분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어떤 의미로 해석되건 간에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세우신 왕이나 재판장들 그리고 리더들의 모습 하나하나를 다 감찰하고 평가하고 계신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리더들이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백성들을 잘 다스리는지 그렇지 않은지 다 보고 계시고 그대로 그들을 심판할 것입니다. 이렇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늘 리더들을 지켜보고 평가하는 심판장이라 선언하면서 이제 불의한 재판장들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을 선언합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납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셀라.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져낼지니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은 이 절부터 사 절을 통해서 재판장들에게 가난하고 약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공의를 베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지금 가난하고 약한 자들에게 공의로 판결 내리지 않고 자비를 베풀지 않고 있다는 책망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공의와 긍휼을 버렸기 때문에 사회의 질서가 완전히 붕괴되었다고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여기서 말하는 땅의 모든 터는요, 하나님께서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건강한 사회를 유지하도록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법과 도덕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사회의 리더들과 재판장들이 공의와 정의 그리고 긍휼을 무시함으로 그 모든 질서를 지금 뒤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결국 그들에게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은 왕이나 사회의 재판장을 세우실 때 그들을 신이요 지존자의 아들이라 지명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은요, 하나님처럼 그들이 신이라는 말이 아니라 신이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가지고 하나님 대신에 이 땅을 대리 통치해야 되는 직분을 맡은 신과 같은 존재가 된 자라고 말하는 것이고요. 지존자의 아들들이라는 말은요, 지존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권한과 위임을 받은 자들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그들에게 존귀한 직분과 권한을 주셨지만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바르게 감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그저 미천한 사람처럼 초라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 경고가 칠 절의 말씀인 겁니다. 이렇게 불의한 리더들을 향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언한 시편 기자는 끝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속히 그들에게 심판을 달라고 간구합니다. 팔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여러분, 모든 시대의 왕, 대통령, 판사, 검사, 각종 리더들, 위정자들은요, 막중한 책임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공의와 정의, 그리고 긍휼과 자비로 사람들을 가르치고 통치해야 되는 자들입니다. 만일 그렇지 않을 경우에 그들은 아주 막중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들의 중요한 사명이 있습니다. 기도와 우리의 삶입니다. 왜 이 땅의 리더들이 공의와 정의, 자비와 긍휼로 이 나라를 통치하지 못할까요?
왜 사람들을 그렇게 대하기보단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며 불의한 선택들을 할까요? 그 이유는요, 어른들이, 우리들이 어린 시절에 있는 그들에게, 즉 아이들에게 공의와 정의, 자비와 긍휼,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성품을 가르쳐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에 의거한 성공과 출세를 강조하고 그것들을 꿈꾸도록 교육하고 만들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부터, 우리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세상의 성공과 출세와 부가 아니라 공의와 자비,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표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그렇게 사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성품을 붙들고 변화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늘 먼저는 이 땅의 리더들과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이 땅을 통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요. 동시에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가 그것을 가르쳐주고 삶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자비와 긍휼을 행사하는 것이 출세하고 성공하는 것보다 더 귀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들의 가정에서부터, 우리들의 교회에서부터 그것을 몸소 배운 이 다음 세대 아이들이 사회의 훌륭한 리더도 자라나 이 땅을 올바르게 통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늘 우리가 공의롭고 자비롭게 살아가는지 우리를 먼저 살펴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인식합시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또 이 땅의 모든 위정자와 이 땅의 모든 리더들이 꼭 그렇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자리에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살펴보시는 재판장 하나님, 이 땅에서 출세하고 성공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살고 그렇게 따라 사는 다음 세대를 키우는 것이 우리의 꿈이요 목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정자들이 정의롭고 자비로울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그렇게 살아감으로써 다음 세대들에게 본을 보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결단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렇게 실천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